이재명 정부 출범 이후 빠르게 추진되고 있는 해양수산부의 부산 이전. 이에 대한 문제를 제기하며 최민호 세종시장은 지난달 초 대통령을 향해 정책 철회를 요청했고, 이달 들어선 전재수 해양수산부 장관 후보자에게 공개 토론을 제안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이일부터 사흘 동안엔 해수부 앞에서 일 인 시위까지 했지만 아직 책임 있는 그 누구에게도 공식적인 답변은 듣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최 시장은 이번엔 대통령에게 공개 서한문을 보냈습니다. 이승원 경제부시장이 대신 대통령실을 찾아 전달한 서한문엔 모두 네 가지 질의가 담겼습니다. 해수부 이전에 따른 국정 비효율을 비롯해 행정수도 완성 공약과 배치되는 문제점에 대해 어떤 견해를 갖고 있는지, 그리고 부산 경제를 살리기 위해 세종에 있는 해수부를 이전하는 것이라면 세종이나 충청 지역 경제는 도외시돼도 괜찮은 것인지, 또 이전 시기를 꼭 연내로 못 박은 이유가 무엇인지를 물었습니다.
그때도 일 인 시위 한다고 얘기하면서 말씀드리지 않았나요? 이걸 시정 그리고 행정수도 완성을 왜 치러해야 되는 당연합니다. 적인 사안이기 때문에 제가 일 인 시위를 하겠다.